만원 round figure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을 계속 만들어왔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겠죠. 또 더구나 최근 외인의 수급세가 심상치 않게 들어오고 있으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단기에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식사는 다들 하셨나요? 바쁘시더라도 끼니는 꼭 챙겨 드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up시켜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고민 상담을 남겨주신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 그러고 나서 30%가 넘게 내렸어요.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30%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나요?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KNJ, 네오위즈, V1텍 요거 세 종목 먼저 자랑 좀 하고 갈게요. 자, KNJ 먼저 보실 건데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매수하신 분들은 17% 수익이고요. 자, 그 다음 네오위즈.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영상 시청해주시고 연락까지 남겨주셨던 분들은 제가 또 세세하게 설명해드려가지고 15% 수익 보셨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V1텍 보실게요. 이 종목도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연락 주셔가지고 제가 세세하게 잡아드려서 매수하셔가지고 19% 수익 보신 거예요. 거의 20%죠. 여러분 이렇게 종목들 구독, 좋아요 하고 인증만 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로 20, 30% 수익은 다 얻으셨을 텐데 그리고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에코프로만 들고 있다? 진짜 너무 답답하기 그지없는 일이고요. 뭐하러 주식 하나 싶어요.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도망쳤는데 너 겨우 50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이겠죠. 그만큼 에코프로도 지금까지 나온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겠죠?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거든요. 그 전에 4,700억 투자 이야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고요. 그런데도 아직도 들고 있다? 진짜 놀랄 놀자죠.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정말 가슴이 아파요, 제가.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고 잔소리도 했으니까 이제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자, 최근에 에코프로와 함께 2차전지 종목들이 강한 조정을 끝내는 흐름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입니다. 50만원에서 60만원 사이가 그 구간이죠.
그렇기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다시 50만 원을 이탈을 하면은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 있는 위치죠. 즉 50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에게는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4월에 저기 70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사실 의미가 없는 이야기예요. 종목 상담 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해당 가격에 매수하신 분들이죠. 그러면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오는데 하는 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60만 원대. 딱 이 구간입니다. 뭐 고작 저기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죠. 왜냐? 2차전지 종목들이 최근 반등하면서 상승을 보이곤 있지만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호재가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고 60만 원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려면 호재가 계속 뭐 나와줘야 되는데 그나마 공장 증설이나 양산 이슈를 계속 내고 있긴 하지만 그만큼 악재들도 계속 나오기에 호재에 살이 붙여줘야 하는 게 현 시점에선 아주 중요한 것이겠고요. 그래서 기존 주주분들은 지금부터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필요하다는 게 핵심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엔 사실 조금 어렵겠죠. 또 쉽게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해버리면 <laughs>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큰 만큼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이겠죠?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제가 그렇게 잔소리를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 이 정신 차리셔야죠, 이제는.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을 제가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up, 계좌도 up 시켜보면 되겠죠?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이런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제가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은 직접 연락해서 확인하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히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랑 함께 도움이 될 내용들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제가 진짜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규제 풀리는 2차전지 전기차 2.8조 투자 창출 유도. 정부가 2차전지 전기자동차 부문의 규제 해소로 2조 8천억 원의 규모의 투자를 창출한다.
자율주행 로봇의 보도 통행도 연내 현실화해 로봇 배달, 배송 등 신산업을 육성하고 기업의 창의성을 저해하는 108개 경제 형벌 규정도 손을 본다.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를 혁파해 상좌저 위기의 경기 흐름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다. 그 다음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업 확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10일 보도했다. 로이터는 테슬라가 최근 배터리 생산 비용을 낮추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중국과 한국의 배터리 소재 업체들과 적극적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전했다. 현대차 1차 부품 배터리 협력사 미국 조지아 1년 앞당겨 간다. 오는 2025년께 글로벌 전기차 대전을 앞두고 현대차 그룹을 중심으로 1차 부품 협력사, 배터리, 타이어사 등이 잇따라 동반 진출을 확정하면서 K전기차 산업의 북미 지역 투자가 가속화되고 있다. 현대차 그룹이 당초보다 6개월에서 1년을 앞당겨 2024년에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을 완공하겠다는 방침을 정함에 따라 관련 산업들의 미국 내 생산공장 구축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다. 이에 따라 올해와 내년 한국의 북미 지역 전기차 관련 투자액도 사상 최고치를 찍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배터리 전해질 등 AI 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에 5천억 투자 추진. 정부가 배터리 전해질 등 우리나라가 글로벌 기술 우위를 확보한 분야에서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한 5천억 원 규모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챗GPT로 촉발된 생성 AI 경쟁이 의료, 법률, 산업 등 전문 분야 AI 경쟁으로 진화하는 흐름에서 산업 분야 초격차 기술과 AI 경쟁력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인공지능 기반 초격차 핵심 기술 개발 프로젝트의 연구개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한다고 1일 밝혔다. 자, 마지막 기사 볼게요. 기아, 멕시코 공장 부품 현지화 93%. 올해 신규 공급망 9곳 추가. 기아가 멕시코 공장 100% 현지화율 실현을 위해 드라이브를 건다. 내년 현지 공급업체를 84개까지 확대할 계획이다. 동시에 새롭게 목표한 200만 대 생산과 수출 조기 달성에도 역량을 쏟고 있다. 자, 여러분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나요? 바로 2차전지 부문입니다. 최근까지 2차전지 테마가 시장을 이끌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던 테마였고 에코프로가 그 대장 중에 하나였죠. 2차전지 테마가 조정을 크게 받으면서 모든 2차전지 테마가 시세를 끝내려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사실 그렇게 쉽게 보기엔 어려운 업종이라는 점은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또 특히 현대차를 필두로 국내외 전기차 기업들의 투자 확대가 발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2차전지, 장비, 재료, 차량 등 다채로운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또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는 것이라는 점, 지금 내용이 너무 아쉽다 그러신 분들은 또 위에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덕우전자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CCM이라고 초소형 카메라 모듈에 장착되는 소형 프레스 부품 및 자동차 부품 생산, 판매하는 업체고요. 주요 제품으로는 모바일용 카메라 모듈 부품, 자동차용 전장 부품 제품에는 ABS 모터용, EPS 모터용 부품 등을 생산하는 업체로 카메라 모듈 관련주기도 한데요. 최근 2차전지 관련 신사업 진출 추진 등에 해당하는 테마주로 편입되기도 했습니다. 자, 관련 최근 이슈들 보면은 덕우전자, 애플 헬스케어 AI 정조준, 기술개발 수혜 기대. 애플 수혜주로 주목을 받은 덕우전자가 애플의 인공지능 헬스케어 시장 진출 기대감에 코스닥 약세에도 선방 중이다. 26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오후 1시 20분 기준 덕우전자는 전 거래일 대비 1.09% 오른 11,090원을 기록하고 있다. 반면 코스닥 시장은 전 거래일 대비 0.40% 떨어졌다. 지난 1992년 설립된 덕우전자는 모바일, 디스플레이, 차량 등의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는 전자부품 제조 기업이다. 주력 분야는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에 들어가는 부품이며 애플에는 무선 이어폰 에어팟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 덕우전자는 애플의 인공지능 헬스케어 시장의 대표 수혜주로 꼽힌다. 덕우전자는 국내 주요 기업 6곳만 이름을 올린 2021년 애플 공급사 리스트에 속한 애플의 주요 공급 협력사이기 때문이다. 그 다음 덕우전자, 애플, XR 시대, LG 이노텍 3D 센싱 공장 증설, 수혜 기대감의 강세. 애플과 구글, 메타 등 글로벌 빅테크들이 미래 산업으로 점찍은 증강, 가상현실 시대를 대비해 LG 이노텍이 가상현실 기기에 쓰이는 3D 센싱 모듈 생산을 위한 파주 공장 증설에 나섰다. 이에 덕우전자의 주요 제품인 stiffener와 브라켓 공급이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감에 덕우전자 주가가 강세다. 12일 오후 2시 25분 덕우전자는 전일 대비 190원 오른 6,500원에 거래되고 있다. 그 다음 덕우전자, 전장사업부 증설 등 올해 실적 증가세. 유화증권은 4일 덕우전자에 대해 전장사업부 증설, 차세대 기술 투자 수혜 등 성장을 위한 긍정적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고 밝혔다.
유승준 유화증권 연구원은 덕우전자는 209억 원을 투자해 경북 김천시의 자동차 전장 사업을 위한 공장을 증설 중이라며 오는 3월까지 투자가 완료되고 매출은 내년부터 발생하겠다라고 전망했다. 그는 이어 기존의 안정적인 모바일 사업 매출에 신규 전장 사업 매출이 더해져 실적 고성장이 예상된다라고 덧붙였다. 자, 마지막 기사 볼게요. 덕우전자, 2차전지 신사업 진출 소식에 급등. 덕우전자 주가가 강세다. 2차전지 테마주들이 장 초반 강세를 보이면서 최근 2차전지 신사업 진출을 밝힌 덕우전자의 기대 매수세가 몰렸다는 관측이 나온다. 15일 오전 9시 12분 덕우전자는 전일 대비 1,420원 상승한 11,480원에 거래되고 있다. 덕우전자는 오는 29일 주주총회를 열고 사업 다각화를 위해 2차전지 부품 장비 제조와 판매, 반도체 부품 제조 및 판매업을 추가한다고 밝혔다. 이렇게 기존 카메라 모듈 관련 이슈 외에도 2차전지 신규 사업 진출 소식으로 꾸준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 왔는데요. 올해 초부터 만들어온 흐름들이 위 두 가지 이슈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또 최근 조정은 2차전지 테마의 조정의 흐름을 같이 만들었다 봐야겠고요. 그럼에도 10,000원 round figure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을 계속 만들어왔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겠죠. 또 더구나 최근 외인의 수급세가 심상치 않게 들어오고 있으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단기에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흐름이 빠르게 이어진다면 전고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 있겠죠. 즉 단기에 집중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또 최근 상승에 따른 조정도 생각해둬야 하는 점에서 조정 구간을 최대한 노려보는 것도 좋을 텐데요. 또 지금까지 만들어온 흐름들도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급 계약에 대한 기대감으로 흐름이 나온 만큼 이슈 필히 확인하면서 집중적으로 봐야 할 종목이겠습니다. 또 더구나 최근 정부와 글로벌 2차전지 업체에서 꾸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계속 나오는 만큼 해당 내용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겠고요. 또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요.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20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30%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이번에 제대로 된 수익 좀 가져가 보시자고요. 그리고 나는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끙끙 앓고 있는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 계속 들고 있다가 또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제발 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